안녕하세요. 쌍둥이 엄마 지니 쌍엄지입니다.
어순아, 응가 해봐. 아이고 잘하네. 한 번 더 해봐.
응가?
응가.
응가 어떻게 해? 또 어떻게?
응가 어떻게? 아이고 응가 그렇게.
은정이 응가 어떻게 해? 응가. 응가 어떻게 해? <laughs> 민준아, 응가 어떻게 해? 응가. 응가 어떻게 해?
민준이 얌전하게 한다.
그렇게 예쁘게 해.
그만 들이대고 물어.
자, 우리 짠 한번 보여주세요.
소금을 조금 소금.
짠.
사람이 발이 시원하면 시원하대요, 전체적으로.
물놀이. 우와, 붕붕이 간다. 와, 붕붕이 많다.
준비.
우와. 가자, 민준아.
서준이다.
자, 우리 민준이도 저 사과머리. 가자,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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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좋아. 힘이 얼마나 좋아. 할머니 때리게.
해보고.
아, 좋아. 네. 우리 가쁘는 그만 있지만. 오, 붕붕이. 오, 붕붕이.
봉봉이 제일 좋아하는.
오, 큰 붕붕이 가네. 누구 동네도 좋아, 이거 좋아.
바로 충돌.
또 기차 가네. 와, 칙칙뽕뽕. 칙칙뽕뽕, 칙.
안녕하세요.
인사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예.
인사.
안녕하세요.
약채도.
삼촌.
네, 한번 보여줄래 했더니.
조심 조심. 바.
또 글자 한번 써보세요. 아이고, 잘하네. 응, 가자.
나나나 나나나. 네. 재밌어? 엄마 배려도 돼.
언제든
쉬어.
도망간다 말아. 민지. 민지는 안 좋아해. 오빠. 요새는 민지 눈을 감고. 삼촌 뭐해? <laughs> 아이고 하품 나와. 아이고 잠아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할머니 봐 할머니. 할머니 어디 있어? 아 이쁜지 예쁜지. 아이고 이쁜지. 소다니. 아니 저번에 뭐한다 굶어가 술을 많이 들어가지고.
웃겨 죽겠다, 우리 엄마.
아니 손.
엄마가 또 그러고 저 소주 먹고.
거기 앉아.